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Need more poop, 똥이 필요해 라는 로블록스 게임을 즐겨볼 건데요. 제목에서 보다시피 더러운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예정이라는 거 유의해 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꿀잠을 자고 있는 주인공. 아침이 밝았어. 눈을 뜨고 몸이 안 좋아. 장을 비우러 가야겠어. 가면 되나? 오른쪽에 목표 go poop, 가서 싸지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화장실이 어디더라? 여기였던가? 문 닫아주고 시원하게 바지 내리고. 오, 사운드 리얼한 거 보소. 깔끔하게 비워주고 물을 내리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공공장소에서 물 내리는 걸 깜빡하는 사람들이 있죠. 배 아파가지고 지하철 화장실에 갔는데 열려있는 대변기 칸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근데 변기 뚜껑이 닫혀있다면? 그런 상황이 나오면 안 되니까 물을 내려주고. 우와, 생각보다 리얼한데? 그 다음에 아빠한테 가라고 하는데 아빠한테 보고해야 되는 거야? 아빠, 나 아침에 시원하게 해결했어 가 아니라 아파가지고 나 똥을 계속 싸고 있어. 네 말은 믿지 않아, 아들아. 아빠, 똥 측정기 사용해보라니까? 이건가? Poop meter. 이걸로 똥량을 측정했더니 영 점 사 똥. 이걸론 충분하지 않은걸? 그러니 면접을 보러 가거라. 이번엔 꼭 취업해야지, 이 백수 아들아. 아, 맨. 이번에 다시 가서 싸라고 하는데 평범하게 싸서는 아빠한테 안 먹힐 것 같은데. 일단은 앉아봐. 바지 내리고. 아으. 이거 봐, 영 점 사밖에 안 오르잖아. 여기서 Eat the poop? 똥을 먹으라고? 제작자야, 나도 유튜버이기 전에 사람이야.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게 있지. 저걸 어떻게 먹어? 아, 근데 다른 방법이 없어. 간다. 게임이니까 눈 딱 감고 음. 역 라는 말과 함께 다 먹었나? 와, 그래도 다행히 먹는 장면은 안 나왔네. 아, 이제 먹잖아. 으, 똥 막 날아다니는 거 <laughs> 보셨나요? <laughs> 이러고 이제 아빠한테 가는 거야. 이 정도면 나 잘 수 있게 해줘. 입에 지금 똥 잔뜩 묻히고 왔는데 아빠의 대답은? 자, 똥 미터기 또 꺼내줘.
이번에는 일 점 이 똥. 이건 염려할 수준이 아니란다. 그러니 일하러 가거라. What? 이게 걱정이 안 된다고? 똥을 더 싸제껴야겠다. 이번엔 창고에서 망치를 찾으라고 하는데 망치로 뭘 하려고? 이게 똥이랑 관련 있나? 이거는 빠루고 여기 있다. 해머 챙겨주고 변기를 부수래. 자, 이 망치를 사용해서 박살내버렸어. 와우, 똥들 튀어나온 거 보소. 근데 이 정도면 면접 가는 게 낫지 않나? 대충 아무 말이나 한 다음에 면접관이 떨어뜨렸다 그러면 되잖아. 아빠, 내 얼굴에 똥가루 잔뜩 묻은 거 보이지? 이 정도야. 이번엔 과연? 이 점 육 똥. 과연 아빠의 결정은? 아, 아직도 충분하지 않다. 아, 욕조에 똥을 싸라고 하는데 아주 그냥 똥물로 샤워를 할 작정이구나. 간다. 여기 보이는 욕조 안에다가 갑니다. 음... 하지만 이걸로 충분하잖아. 들어가. 온몸에 발라. 머드팩 하듯이 똥을 발라가지고 똥팩 해주고 머리도 좀 담가줄래? 너 대머리인 것 같은데 갈색으로 한번 염색해보자. 적당히 휘휘 돌아다닌 다음에 닦지 않고 씻지 않고 그대로 아빠한테 가는 거지. 근데 아빠 코가 없어가지고 냄새를 못 맡나봐? 똥 얘기는 안 하고 일하러 가라고만 하시는데. 하지만 이걸로도 충분하지 않았다. 창고에 가서 배수 시스템을 열라고 하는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여기 잔디밭에 물 대신 똥을 주는 건가? 이거니? 열어. Crowbar 바로 여기 있으니까 집어주고. Break open the water installation. 이걸 부숴야 되나봐. 열었어. 그 다음에 여기 배관에다가 싸지를 해. <laughs> 이게 가능한 거야? 물리학적으로? 와우. 일단 파이프를 똥색으로 물들였어. 이러면 아, 여기 원래 초록색이었겠지? 갈색으로 바뀌었고 여기도 바뀌었고. 아닌가? 아직 저기 똥물이 안 나온 건가? 일단 아빠한테 가보자. 이십사 점 팔 똥 점점점. 그래도 이번엔 정상적인 게 나왔어. 샤워기를 틀라고 하는데 바닥 색깔 원래 똥색이었나? 내가 아까 파이프 바꾼 건 어떻게 영향을 준 거야? 여기 물 틀어. 아, 여기에 똥물이 내려오는 거구나.
아, 나 들어가. 으, 음, 나 이거야말로 고문이 따로 없다. 하지만 버텨내야 돼. 탭을 두 개 켜라고 하는데 이걸 말하는 거겠지? 켜주고. 싱크대에도 있잖아. 여기 수도꼭지 열어. 아, 우리 집에 있는 모든 물은 똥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아빠, 이제 어떡하실? 이십칠 점 팔 동. Go to work! 일하러 가라고 하는데 음, Call some friends. 친구들한테 전화를 걸라고? 친구들까지 불러가지고 합동 응가 공격 같은 걸 하려나 보네? 전화기가 여기 있다. 친구 전화번호가 사사오에 일이삼이니까 사사오에 일이삼 통화. 헤이, 내 부탁 좀 들어줄래? 어? 뭐야? 띵동 소리가 났는데 친구들이 잔뜩 왔어. <laughs> 점점 뿌얘지는 거 봐. 똥만 싸는 게 아니라 설포 그리고 방구까지 종합 세트로다가 싸제끼고 있는 거야. 난 저런 아들 안 낳을래. 아, 집안이 난장판이 되어버렸다. 하늘에 갈색 분자가 둥둥 떠다니는데 이거 공기 아니지? 똥가루지? 아빠, 이제 항복해. No. 수영장을 똥으로 채우세요. 너 가능하겠니? 아까 뒤에 수영장 있는 거 봤는데 크기가 장난 없죠? 얘 엉덩이 크기 대비 한 이백 배는 될 것 같은데 이게 가능한 건가? Pull, call the cows. 소들을 부르라고? 음 하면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자, 엉덩이 내미실고 발사. 와우, 수영장을 똥으로 채웁니다. 사람 똥이 아니라서 이건 들어갈 수조차 없는 거야. 물론 사람 똥도 들어갈 순 없지만 친구들이 같이 있으면 여기서 장난치기 딱 좋은데 점프샷 들어갈까 말까. 방금 위험했다. 들어갈까 말까. 으... 일단 아빠한테 가자. 아빠, 수영장 좀 봐봐. 멋지게 변했어. 말없이 꺼내드는 미터기. 삼백이십칠 점 팔 poop. 다음 미션, 창문을 모두 닫으세요. 이번엔 어떤 짓을 하려고 이러는 거야. 일단 시키는 대로 해봐. 전부 다 닫아주고 이번에 큰 거 온다. 다 닫았어. 램프를 켜라고? 등을 말하는 거겠지? 자, 다들 긴장하십시오. 큰 거 옵니다. 불 다 켜면 오백 동? 뭐야? 뭘 했는데 오백 동인 거야? 아, 환기를 안 시키는 건가? 지금 똥 분자가 떠다니는데 창문을 다 닫아버렸잖아. 그리고 물도 틀어놔가지고 여기서도 계속 똥이 보충되고 있는 상황. 이대로 아빠한테 와. 팔백이십칠 점 팔 동. 일 하러 가. 꽃에다가 똥 싸는 게 아니라 꽃을 집어드는 거구나. 총 열 개 색깔별로 종류별로 집어들어주고 여기다가 싸는 거야. 꽃다발이 아닌 똥다발을 만드는 거지. 아, 이걸 들고 아빠한테 가래. 너도 참 정상 아니다. 뚠뚠 두두둔뚠 뚠뚠 두두둔뚠. 아빠 안녕. <laughs> 바로 구토. <laughs> 밖에 있는 분수에 똥을 싸라고 하는데 분수가 있었나? 으, 그리고 집안에 미세먼지, 미세 똥지 농도가 장난 아니잖아. 저기 있다. 이 분수마저 똥으로 물들이는 거야. 으아. 와우. 이러면 이제 똥물이 나오나? 뭐야, 뭐야? 어? 설마. 아, 아빠, 이제 자존심 싸움 그만하자. 엄마가 알면 집에서 쫓겨나. 우리 둘이 같이. 바로 미터기 대령. 이천팔백칠 점 팔 동. 똥 행성을 잡으라고 하는데 지구를 넘어 우주에까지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는 건가? 똥 행성이 어디 있으려나? 여기서? 당기면 되나? 자, 시네마틱 영상 나옵니다. 줄을 이용해서 잡아당겨. 음, 점점 가까워진다. 이건 딱 봐도 하나의 거대한 똥이야. 간다. 힘을 내. 오버. 똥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이건 지구 멸망 엔딩 아닌가? 아, 지구에 혹이 생겼어요. 냄새나는 혹이. 다시 측정해줘요, 아빠. 에러 too much, too much. 하, 너 집에서 쉬어야 될 것 같구나. 예이, 고마워요, 아빠. 당연하지. 근데 왜 바닥이 흔들리냐? 오, 지구도 하나의 커다란 똥이 됐어. 오, 지구도 하나의 거대한 똥이 됐어. Good ending? 뭐 아무튼 일은 하러 가지 않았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눈살이 절로 찌푸려지는 Need More Poop을 즐겨봤는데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 남아있는 세 개의 비밀 엔딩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